맞고 들어도 들린다고?
아유, 기름 아까 떨어져. 그냥 그래서 얼마 들리는지. 아유.
야.
그래서 내가 아유, 아야 정말 내, 내가 그랬어.
아, 지금 상태면은 뭐.
아유, 내가 씨발 무슨 팔자냐. 아니, 난 술 한 잔 먹어야 돼. 그 술 금단 금단 저기 저것도 나온대.
아니, 그게 아, 술 드시면 안 좋다고 그러는데.
아니야. 그, 그 조금만 먹으래. 그거를 예, 그 저기 유리잔 있잖아요.
조금만요.
예, 유리잔이 엄청나게 많아.
예. 많다고요.
장사할 때 그 몇 박스 갖다 줬는데 다 주고 한 박스 갖다 놨어 내가 저거.
저게 타는 거 아니나?
안 타요. 이거 타긴 안 탄다고.
응? 타는 거 아니에요?
타면 어떻게 하게. 이제 그 지키고 있는데 타면 그 신경.
뭐 얘기하다 보면 탈 수도 있지.
아니 아니. 아이 그, 그 유리잔으로 하나 갖다. 그래야지 텔레비를 못 봐. 눈알이 왔다 갔다 했어.
텔레비전을 봐야 돼요?
아이 텔레비를 그러면 저녁으로 나 꼭 틀어놓고 자는데 뭐.
심, 심심해서?
그게 막 이 왔다 갔다 해.
어,
근데 술을 조금 그 먹으니까 그만 괜찮아져. 그게 그게 그래 내가 왜 그러나 그 서울 그 여자인데 그 내인데 왜 내 저거 갖다 준다는 여자.
어, 예, 예, 예.
예, 그 여자가 하는 말이 언니 그기요 참 난 술도 먹고 담배도 먹었어요. 근데 그래 원장하고 같이 얘기를 했대.
음,
내가 이만저만해서 그런데 이 무슨 정상이 이상하다고 집에 가서 그러니 내가 술을 먹고 담배도 먹고 참 혼자 있으면서 우리 신랑 중에 외국 가 있고 그래서 애들 키우고 그러나고 힘들어 갖고는 집에 오면은 그 얼마나 피곤하고 물들에 담배는 한 달에 한 열 갑 피운다고.
예, 예,
그 열 갑 피우면 적게 피우는 거 아니에요 그거.
음, 어,
그러니까 어디 나가서는 안 피우고 집에 와서 피우는가 봐 그 여자가.
어, 어,
그 집에 와서만 저게 베란다에 나가서 피우지 집에서 피우면 애들이 또 담배 냄새 난다 그러잖아.
그치.
그러니까 이제 베란다에 나가서 피우고 하는데 그래 그게 이제 버릇이 돼갖고 그, 그 시간만 되면 담배를 피워야 되고 술은 이제 애들이 그냥 먹어도 괜찮으니까 그냥 아들 보는데도 먹고 그냥 뭐 친구들끼리도 먹고 하는데 이 계속 술을 먹었다고 뭐 그 일주일에 몇 번 먹었냐 그랬더니 일주일에 여섯 번 일곱 번은 <laughs> 먹어요 그랬더니 그럼 매일 먹는 거잖아요 그랬더니 원장이.
그럼 뭐예요?
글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자꾸 눈이 막 아물아물하고 텔레비가 안 보이고 그래요. 그 금단 저게 그 왜 그 담배 끄면 어 금 금단이래.
예, 금, 뭐야, 뭐, 뭐, 뭔, 예, 중독, 중독성 그거,
거기 금단이고 아 금단 그 그 형상이 나와서 그렇대. 그러니까 그걸 조금씩 피우면서 그만 옛날에 세 가지 피웠으면 한 가지만 피우고 또 옛날에 다섯 가지 피웠으면 두 가지만 피우고 딱 그래갖고 차츰차츰 그래 끊으라 하더래.
어, 음,
근데 끊긴 뭘 끊어 언니. 난 지금 술 잘 먹어. 너 멀쩡해.
근데 뭐 그분이 몸은 어떻다 그래요?
아 괜찮대. 이제는 아주 완전하대.
아, 그러니까 이제 그래 병이 나- 걸렸다 지금은 낫다고.
에, 두 번 그 한 번 피가 떨어져 갖고는 그거는 아무로 붙었는데 이제 그 이만한 피가 해갖고는 그건 말라 붙었는데 그 옆에 또 터져 갖고는 뭔 저게 그 저게 어 그 관을 넣었대.
네.
그 거다 이순 넣으라고 이, 이, 고래다가 이제 그런 이제 그때는 수술 안 했는데 관 넣을 때는 수술했대요.
어.
그래갖고는 지금은 괜찮아 언니. 그 언니 술 잡수는 거 내가 알아요. 그 왜 그러냐면 언니가 얘기하는 거 보니 술도 잡수고 담배도 먹고 그러는데 내가 그걸 겪어봤기 때문에 알아요. 그 언니 저 텔레비전 데는 막 아무라아무라 안 이상하지 않아요? 그 이상하다고. 그랬더니 그러면 그러지 말고 술 조금씩 잡숴요.
아, 술을 조금씩 먹으라도 그, 그 조정을 조정을 잘해야지.
아 조금씩. 그게 그게 정말 그렇지. 조정을 잘해야지. 그 잘못하면 술 먹고 싶다 그냥 또 먹고 또 먹고 그러면 그거를 큰일 날 거 아니요.
예. 크, 크라스로 마시면 그,
아이고 그건 그, 그,
그 만두 아줌마 옛날에는 크라스 뛰기 아니었어요?
그렇지. 그럴수록 먹었지.
그, 크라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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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원래 원래 종이컵 하잖아.
아니 그 종이컵으로 종이컵으로 한 컵씩 먹었다니까. 그 그전에 아, 종이컵으로.
어.
아이 집에 가서 왜 그 그 옷장사 아줌마 있잖아.
예, 예.
그 아줌마하고 이제 딱 네 명이요. 네 명이서 어 네 명인데 아침으로 가면 되게 춥거든.
조 조직원이 넷이구나. 음. 음. 겨울에 춥지.
아이고 추워요. 가면 덜덜 떨려갖고 막 손발이 막 떨리고 막 이상해.
음.
그러면 소주 한 잔 먹으면 그렇게 좀 훈훈하게 괜찮아.
장사한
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잔씩 먹고 안주나 뭐 있나? 안주는 내가 또 해가지고 가지. 안주하고 술하고는.
음. 어.
그 사람들 한 번 사면 나는 다섯 여섯 번 사.
어.
내 입에 들어가는 게 뭐 아깝냐고. 그, 그거 저 이웃들이 한 병 사갖고 오는 김은 이웃들이 한 병이 그, 저 롯데마트에서요 천사백오십 원이에요.
어. 이업짜리 그리 비싸요?
이 천사백 원 오십, 천사백오십 원이요. 근데 저쪽에 그, 저기, 저기, 하나로마트 그거 가면은 이천이백오십 원이야.
음. 예.
사업들이 한 병에.
그럼 더 싸네?
싸고 말고죠. 그 왜 플라스틱 있잖아 이런 거.
예, 예, 예.
이런 병에 들어있는 게 내 맛은 다 똑같아.
예.
그 그거 한 병 사오고 이제 그거 가서 뭐 저 담배도 사고 뭐 이제 내 피고 뭐 사고 또 뭐 또, 또 이제 뭐 게살이나 다 너무 부럽죠 걔는.
예? 어떻게 됐지? 탔나? 안 탔나?
아, 안 탔어요.
구경 좀 합시다.
타기만 타나고 참나면 미친 여러가 쫄아야 된다니까네.
알아야 된다.
쫄아갖고는 그 먹는 거지 뭐. 아유 나도 나도 잘 났어.
잘 돼가고 있습니까?
아니 잘 돼갖고 있어. 근데 국물 좀 먹어봐야 돼.
음.
왜 싱거운지 짜건지 그걸 간을 좀.
음.
싱겁지? 마, 마, 만두 아줌마는 싱겁지 당연히.
아, 아 싱거워. 어, 어, 난 싱거워.
간장은 더 때려 보여야지 이제.
아니,
그럼 소금은 더 때려 보여?
졸으면 되거든.
조금.
졸으면은 이 졸으면은 간이 딱 맞아.
아,
지금은 아주 멘탱이야. 간장 네 숟가락 번데 그 요걸 팍 졸으면은 고기가 이제 이 무에 물이 배잖아요.
음, 네. 무엇 스며들겠지?
아, 스며들어. 위에 놓으면은 자꾸 졸으면 이 밑으로 내려가기 마련이지. 밥 한 숟갈 개갖고 잡숴봐.
음,
내가 뭐 진짜 내가 하루 이틀 했나 이거.
음,
아이고, 나도 몸 쓸라게 한 사람이.
한, 한 삼십 년 했죠.
삼십 년, 왜 삼십 년만 돼요. 우리 신랑은 저 양반은 세상 없이 내가 해준 건 다 맛있대. 여보, 당신은 지금 되게 맛 다 맛있어.
음,
맨밥을 줘도 맛있다. 뭘 줘도 맛있다. 아유, 나, 나 뭐 해준대? 그게 남자들 또 바빠요. 일하고 오면요. 소 꼴 줘야지, 소 여물 줘야지, 소 들이매야지, 내매야지.
바쁘지.
나는 밥하고 설거지하고 또 솜을 갖다 퍼붓고.
소 몇 마리 키웠습니까?
여섯 마리까지 키웠어. 요 마구에다가.
여, 여섯 마리를.
아, 여섯 마리까지 키웠어요. 그래서 새끼 나갖고 어떻게 할 수 없어. 막 팔고 그래서.
그 꼴을 어떻게 빼줬지?
오늘 그래, 내 그러잖아. 나 경기 갖다, 경기를 내밀고 들이밀고 그러면서 저에 가서 한 다섯 단을 지면요. 한 짐이 빠야 돼요.
그럼
아니요, 이런 거요. 다섯 단 줘봐요. 생, 저게 찍밀이요. 다섯 단을 지면요. 정말 지금 같으면 못 줘. 근데 그때는 빨딱빨딱 했으니 기운이 있으니까. 그 다섯 단 저다 주면은 이 쌍놈의 소새끼들이 진짜 한 잔 처먹으면 없어요. 이런.
겨울에는 그럼 뭐 미겨?
아, 겨울에는 이제 옥수수 때, 콩 때, 또 뭐 팥, 깍지 그런 거 갖다 다 이제 해먹이고 이제 또 이제 풀 갖다 이제 말려놨다가 그거 맥, 그 쓸어갖고 그땐 다 끓여서 먹였어.
아, 소를 가마솥에다 그거 끓이더라.
아, 글쎄 끓여갖고 먹였다니. 그 사료 사다가는 사료 놓고 맹물 부어갖고는 사료 놓고 그건 뭐가 아이고 내 소여물 그래갖고 내중에 좀 지고 댕기라고. 아우, 여보 내가 질 새가 없네. 지금 저 나무 또 치고 와야 될 거 아니야. 아, 알았어요. 빨리 가 치고 와요. 그럼 또 언제 내가 겨울에는요 물을 이고 댕기면요 여기 정말 거짓말 조금 다 못해. 여, 여 물이 떨어지잖아요. 그럼 여 고드름이 주렁주렁 달려 여기.
머리에.
아이 머리 끝에 여기 주렁주렁 달리죠.
날이 얼마나 추웠어.
날이 추웠죠. 그때는 뭐 이렇게 뭐 저게 뭐, 뭐 상수도나 해놨어 뭘 해놨어. 아이고.
옛날에는 추웠어.
그래서 나보고 아유 하긴 죽을 때 그걸 알지 보니 당신 정말 나하고 만나 고생 너무 많이 했다고.
절대 이제 그거 살 생각하지 말고 땅을 팔아갖고 내 병원 데나 갖고 남으면은 그걸 갖다 당신은 장사에 소질이 있으니 장사는 해먹고 그러지 절대 뭐 장사는 힘 안 드는 줄 알아? 당신이 도와줘야지. 그러니 아 이제 난 글렀어. 그뒤 한 일주일 있으니까 그리 들어와지. 참, 에휴.
그래도 마지막 말은 들었네.
예, 마지막 말은 들었어. 근데 어 마지막엔 철나는갑다 그랬더니 뭘 안 들어.
어,
그러니 그러잖아. 참 뭐 죽을 때 철난다 그러잖아.
음.
죽긴 해주가. 내가 할머니 죽긴 해주가 이제 사람이 창피해서 죽지. 정신만 똑바로 차려봐. 고래인데 물에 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. 그랬더니 그게 아니야. 내가 한번 내 병은 내가 보면 알아. 그게 사람이 죽을 때는 압니다. 예, 예, 아, 알더라고요.
스스로 다 알- 안다 하더라고.
그걸 아이고 아이고 난 이게 바른 줄 알아.
저게 소, 저 소치, 저게 알루움, 알루미나 스댄, 스댄 소치인가?
응. 아니 스랭인데 엄청 좋은 스랭이 이거.
음, 그럼 저건 덜 눌겠네요.
예?
덜, 덜 눌어붙겠네.
그럼요. 이거는 별로 눌러보는 게 없어.
음,
밥을 해도 그래. 이거도 큰 거는 밥을 했는데 내가 밥을 해도 예, 많이 줄었지.
물이 많이 쫄았는데, 왜 지금 보니까 없는데, 물이. 이야.
이제 불을 적게 놔 적어지는 거
근데 꽁치는 보이네. 꽁, 꽁치가 파란 게 보여요.
보이죠? 그 꽁치 엄청 저게 싱싱한 꽁치 사왔더라.
야, 야, 아니, 그 꽁치가 싱싱하더라고요, 보니까.
아, 아 싱싱해.
아니, 뭐 저번에 그거는 별로 싱싱하지 않았어.
아이고 싱싱하게 세 그거 뭐 캐를 해가
그러니까 만두 아줌마 그거 사, 사라 그래서 내가 그거 샀지.
해가 캐를 해갖고는
아니, 그 그집게 맛있다 그래서 그거 샀지.
아니 맛있긴 맛있는데 캐를 해갖고는 까가 저게 하더니 아이, 꽁치가 야 이상해. 캐를 해갖고 창잔 다 썩고야. 아유 캐를 해서 말도 못하겠더라. 아니 그러나 어떡하냐 그냥.
그러니까 그, 그 장터에서 사지 말고 차라리 마트 가서 사는 게 더 나아.
아니요 마트에도 저 장터에도 새로 하는 거 저 저 저 주문진 그 아신데 사면은 금방 가져오잖아 그냥.
예. 음. 저 양양 오일장에 제가 이따금씩 가거든요. 양양은 진짜 싱싱해. 생선이.
싱싱하지.
그 해녀, 해녀 아줌마들도 거기 그 뭐 진와리, 문어 이런 거 잡아갖고 와 팔고 이래, 양양.
어.
그 양양시장 사.
그, 그 사람이 그걸 이제 가져오는 거. 아니 이건 아닌 줄 알았더니
뭘 잡느라 그래요?
아이 파리.
뭐 시, 시력, 시력이 안 좋다면서 파리는 또 잘, 잘 보네요.
문을 열어놓으면 파리가 그리 많이 들어와요. 아이 그 왔다 갔다 하니까 잡지.
응? 응. 시력은 안 좋은데 살살 기잖아요. 기면은 시력 안 좋고 말고지. 난 요번에 더 안 좋아졌는데 뭐.
그럼 이제 어지러운 거는 좀 덜하고,
아예 어지러운 것도 마찬가지예요.
밥맛이 요새 없었는지 밥맛은 오늘 돌아왔고,
아예 안 들어왔어요.
밥맛이 아직 안 돌아왔어요.
예, 안 들어왔어요. 이게,
그럼 당뇨가 이제 좀 나을라 그러는구나.
아니, 당뇨는 오늘 아침에 재보니까 정상이야. 당뇨, 예, 당뇨는 정상이고, 당뇨가 좀 낮아갖고 내가 사탕을 하나 먹어서 아침에.
정상이라고요? 음, 그럼 당뇨는 크게 걱정 안 해도 되겠네.
예, 그건 그, 예, 콜레스테롤하고, 콜레스테롤이 뭐 지금 많다 그러고, 어, 콜레스테롤이 지금 많아가지고, 그거 약 먹잖아요.
코, 콜라, 아, 콜레스테롤. 네.
약 그걸, 저기, 어, 백팔십, 그래, 육 개월이지, 백팔십 일이면요.
그렇지.
육 개월치를 지어주더라고, 콜레스테롤 약을. 이거, 이거, 이것만 먹,
음, 우리 많이 쫄았네.
많이 쫄았죠? 이, 물 좀 부어야 돼.
먹어야 된다고요?
예, 예, 약간.
어...
아, 됐어.
작아지지, 점점.
아, 아니, 아니. 그, 짜지는 게 아니야. 이거, 아이, 내일 친지, 모레 친지, 며칠,
쫄으면 작아지죠. 저게 그래도 반, 반찬이 있어야지 밥을 먹지.
며칠.
이게 사람이 반찬이 있이 먹는 거하고.
아, 그건 맞아.
이 뚜껑 안 닫아, 이 뚜껑?
아니, 간 좀 보라고, 저 숟가락 갖다가. 그래갖고는 짠, 쪼만하게 이제 해갖고는 졸이면 돼. 이제 다 졸으면 가져가면.